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어제 한 삼 년간 무당으로 살다가 조상거리를 하고 신당을 오늘 사실 새로 했어요. 벌써, 벌써 또 우네. 예, 이 무당은 이렇게 우는 게 제일이에요. 신당을 원래는 저게 뭐 글문으로, 어, 어, 글문으로 돼 있어서 저걸 글문을 너무 좀 초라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이제 눈여겨 보시면은 어, 제가 우리 신딸이나 이렇게 가리고 사시는 분들이 글문이나 있는 분들하고 거의 이렇게 똑같이 거의 평균적으로 해드립니다.
예, 예,
뭐 더 과하게도 안 하고 더 약하게도 안 하고 거의 요 정도 수준을 해주는데, 에, 아무튼 어제 한 여섯 시간을 막 뛰고 조상을 싣고 술도 먹고 했는데 아침에 이렇게 몸이 어때?
예, 예. 가쁘네요.
가뿐해.
예,
<laughs> 가뿐한데 그냥 눈물은 막 나와.
예.
지금도 또 우네요. 에휴, 그래, 무당은 이런 거예요.
예.
무당은 눈물 흘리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는 보통 우리 이제 무당 선생님들이 우리 조상님이 뭐 신의 합의를 받아온다 그러는데 그 느낌이 있어?
없어요.
전혀 없지.
예, 전혀 없어요.
<laughs> 전혀 없지. 다만 내 몸에 실리면은, 내 몸에 실리면은 그냥 우리 할머니가 하얀 옷을 입는 것 같고 노란 옷 이런 느낌은 있지 당연히.
예, 예. 그쵸, 있어요.
할아버지가 오면은 그냥 옥새 도포를 입는 것 같고 파란 옷을 입고 칼을 막 들고 싶고.
예, 예, 예,
어제 영상을 자주 잘 보시면은 제가 어제 통돼지를 메고 올라가는 장면이 있어요. 두 번째 영상인가 그 뒤편에 있는데 어제 그 돼지 메고 올라가 봤지, 작두에.
예,
갈비, 갈비는 뭐 그냥 간, 간편하고 남자니까 막 기운이 있으니까.
예.
또 에, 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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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야?
백팔십삼이요.
<laughs> 백팔십삼. 옛날에 배구선수 하다가 이 무당 됐다잖아요. <laughs> 나한테는 권투선수, 축구선수, 배구선수까지 왔어 이제. 그래도 프로는 입단을 못했어. <laughs> 나이, 나이도 이제 가고 세월도 가고 참 젊어서는 참 잘생겼을 것 같은데 그런 건 문제가 아니라 첫 번째로는 내가 직접 몸으로 해보니까 명패 같은 거 말 안 하지.
예, 전혀 말 안 해요.
전혀 말 안 하지. 그냥 단지 그 모습, 느낌.
예, 예,
음, 그 다음에는 어느 분이 술도 먹고 하는데 그러고 나니까 훨씬 마음이 편안하고.
예, 예, 편하고요.
예. 아무튼 그 부분을 직접 설명을 좀 한번 해봐. 잘하든 못하든. <laughs> 눈물이 나서 말이 잘 안 나오나 봐요.
어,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예, 어떻게 말하기는 뭐 그냥
일- 일단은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고.
예. 할머니, 할아버지가 실리고 하면 작두가 타고 싶으면은 저 작두 위에 서 있을 때 그때가 가장 좋았었고, 어제 작두를 진짜 몇 번을 오르락내리락 했는지 <laughs> 기억도 안 납니다.
음, 음. <laughs> 작두했을 때 진짜 세상이 내 것 같지. 음, 음, 난 내 세상 같지 뭐. 작두에 올라가면 그 순간에는.
예. 너무 기- 기분도 좋고 구름이 둥둥 떠, 떠 있는 느낌입니다.
어, 구름에 떠 있는 것, 그게 제일 맞는 표현이야. 이 작은 날이 꼭 무토막 같아요.
네,
무토막. 근데 어쨌든 등치는 있지. 우리 여자애들 또 키가 작고 가냘프니까 잡아주는데 좀 약간 불안한 느낌도 분명히 있어. 있는데 인간의 그 느낌 말고 아무튼 그 편안하게 됐을 거야.
예,
아무튼 요렇게 신당이, 신당이 그래도 저도 신당을 삼십 년 했지만 제 신당 봐도 그렇게 화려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어, 너무 또 초라하게 해주는 선생님들, 어, 제가 어제도 잠깐 했지만 에, 이 선생님들이 너무 로또야, 로또. 제자들하고 너무 안 맞아. <laughs> 평생 안 맞아. <laughs> 진짜 인생, 내 인생에 로또 같은 선생님을 좀 만나면 얼마나 좋아. 나를 만나면 어때?
맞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로또, 로또만 진짜 로또 같아.
<laughs> 사실은요, 여기 선생님, 선생님께서 한 사, 오 년 전쯤에 제 굿을 한번 해주신 적이 있어요.
아, 나도 또 안 맞을 수 있지. 응. 아, 그 얘기를 하면은 그때는,
그때 이제 저한테 처음으로, 어, 너는 이제 무, 무당의 길을 가야겠다라고 처음으로 말씀을 해주신 분이에요.
아, 그때 제갓집으로 만났죠. 제갓집으로.
예,
제, 제가 아니라, 에, 이제 제가 어, 학원을 오래 했으니까 전국에서 이제 그 의뢰를 들어와요. 그러면은 그, 그 당시 이제 옛날 신엄마지. 그 신엄마가 제갓집으로 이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제갓집으로 구슬하는데 제가 가서 너는 아무래도 무당이 돼야 될 것 같아.
예,
어, 하루빨리 마음을 결정을 좀 해라 그랬더니 그 다음에 해, 예, 저도 모르게 이제 그 신엄마랑 그 다른 팀들하고 구슬했던 모양이에요.
예,
그러고 나서 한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흐르고 뭔가가 좀 이상하다, 부족하다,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한테 연락이 와도 그때는 뭐 내리꽃 받는데 거의 올인을 하니까 뭐, 뭐 전 재산을 다 털어놓으니까 어, 그때도 뭐 얼마나 한 삼, 사천?
그쵸, 그쵸,
어, 뭐 그렇게 들어갔다고 하니까 어, 그래서 이번에 구슬하는 것도 일 년 동안 진짜로 음, 피나게 모아가지고 어, 아마 그 일 년을 지나가는 순간이 아마 인생에 제일 힘들었을 거야.
그쵸.
구슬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은 순간부터 몸이 더 아프지거든, 사실은.
예,
그 전에는 그냥 에이 세월아 네월아 하고 있을 때는 좀 덜 아픈데 내가 다시 한번 구슬해서 뭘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으면은 몸이 더 아파지는 거야.
예,
그 한 일 년이 거의 지옥같이 보냈을 거야, 지옥같이.
예, 맞아요. 생지옥이었습니다.
예, 그, 그, 그 생지옥을 그래도 잘 견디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혹시 또 주변에서 이런 사연을 갖고 계신 분들, 어, 저하고 통화하려면 좀 불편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예, 직접 전화해서 상담하시고 물어보셔도 되고, 우리 친구도 뭐 얼굴 보면 알겠지만 되게 법 없이 살 수 있을 만큼 선하고 착한 사람이고, 또 직접 스트리밍 하는데 제가 나이가 먹으니까 눈이 어두워서 뒤에 전화번호가 잘 못 나갔어요. 그 스트리밍의 설명문을 보면은 전화번호가 제목에 보면은 전화번호가 정상으로 돼 있으니까 영상에 나온 전화번호가 하나가 잘못돼서 삼팔육일인데 삼팔팔일로 나갔어요. 어쨌든 요 영상에 나가는 전화번호는 정확한 전화번호가 나간 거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직접 전화해서들 물어보시고 또 어, 주변에 가까이 계신 분들 직접 방문해서 뭐 차 한잔 마신다라는 마음으로 가볍게 오셔도 뭐 어, 크게 뭐, 어, 뭐 부담 가는 상황 아닐 테니까 아무튼 어, 내일부터는 진짜로 화이팅해서 음, 음, 앞으로 무당으로 진짜 잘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게 아무튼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고 또 궁금하신 분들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직접 소개 한번 하세요.
네네.
하늘맞이
예, 하늘맞이 신명당입니다.
네.
손님들 많이 오세요.
네. <laughs> 별 말이 그거밖에 못하네. 자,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